일단 그러면 수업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할 얘기는 일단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세네카와 이 스토아 철학을 그 자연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이게 일단 그전에는 이제 그 우리가 에피쿠로스를 좀 읽었었고, 이번 시즌에 이제 스토아 이 후기죠. 후기 스토아를 좀 읽고 있는데, 이 스토아 철학, 스토아 학파에서 철학이라고 하는 걸 뭐라고 생각할까? 여기부터 좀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철학 이러면 φιλοσοφία 이렇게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φιλος가 뭐 우정, 뭐 사랑 이런 거고, 소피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게 지혜죠. 그러니까 철학이란 지혜에 대한 사랑이다 라고 보통 알고 계시죠. 그죠? 그러면 이 말 자체가 철학과 지혜라고 하는 걸 좀 분리됐구나 이런 느낌을 주죠. 그죠? 예. 그 스토아는 지혜라고 하는 측면과 철학이라고 하는 측면을 약간 분리를 하는데, 지혜라고 하는 거는 이 세계, 그 다음에 존재, 인간을 포함한 이 세계에 있는 존재들에 관한 앎, 이 자체를 지혜라고 불렀어요. 그럼 철학은 뭐냐면 이 지혜를 얻기 위한, 이 지혜를 체득하기 위한 훈련, 이거를 철학이라고 불렀어요. 철학이라고. 그래서 세네카가 이 철학이라는 말을 쓸 때는 우리가 아는 이론적인 어떤 앎, 이런 거라기보다는 훈련 쪽에 훨씬 가까워요. 훈련 쪽에. 그러니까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명사라기보다는 철학함이라는 동사, 이걸로 세네카는 이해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주체 해석학에서 읽었었던 아스케시스 있죠. 아스케시스. 그 말을 철학이라는 말에 강한 의미로 세네카는 씁니다. 네. 그게 스터디라는 말로 번역이 돼요. Studium. Studium이라는 라틴어로 세네카가 번역을 해요. 그게 우리가 요새 말하는 스터디라는 말이에요. 이 말로 우리가 오늘날 쓰는 스터디라는 말 있잖아요. 그죠? 그 말. 그러니까 공부하다 라는 말이에요. 철학한다는 게 공부한다. 그 다음에 공부한다 라는 것은 아스케시스, 우리가 봤던 훈련한다. 이 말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그 이론적 연구라기보다는 무언가를 하기 위한 훈련, 이런 쪽으로 철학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이 철학을 한 세 가지 종류로 나눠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전통적인 스토아주의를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 세 가지가 철학의 세 가지, 이게 오늘 얘기하는 자연학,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윤리학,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논리학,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세 가지. 이게 철학의 세 가지 종류라면 이거에 맞춰서 인간이 갖는 덕. 스토아의 핵심은 덕스러운 삶이잖아요. 어떻게 덕성을 갖추고 살 것인가 이건데, 이때 이 학문과 덕성이 같이 가요. 덕성, 덕이라는 게 우리의 아랫대, 여러분들이 읽으신 거에 아랫대 이렇게 나오죠. 덕, 덕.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럴 때 자연적인 덕, 윤리적인 덕, 논리적인 덕, 이렇게 철학이라고 하는 이 훈련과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체득하게 되는 덕, 이 세 가지가 같이 가는 거죠. 그럴 때 자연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우주, 이 세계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이 세계에 속하는 것에 대한 앎입니다. 그 다음에 윤리학. 윤리학이라는 것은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에 초점을 맞춘 게 되겠죠. 그죠? 인간의 행위. 그 다음에 논리학이 이게 뭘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 동북아권, 이게 한자권에는 논리학이 발달이 잘 안 돼 있어요. 이 논리학이. 그래서 우리한테 논리학이 되게 어렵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거든요. 근데 논리학이라고 하는 것을 간단히 말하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논리잖아요. 이 로직이 있다는 게 뭐냐면, 로직이 있다. 사유의 올바른 길이에요. 사유의 올바른 길. 그러니까 우리가 사유를 뭘 가지고 하죠? 언어를 가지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언어를 올바르게 쓰는 게 사유를 올바르게 하는 길과 다르지 않아요. 이렇게 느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 특히 이제 서양 철학을 하실 때 언어학이나 이런 것들을 자주 만나시게 되는데 그런 거 만날 때마다 당황스럽거든요. 얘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하고 좀 감각적으로 되게 멀게 느껴지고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데 서양 철학에서 언어학은 이 사유의 문제랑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사유한다는 것은 누구의 능력이죠? 누구의 능력이죠?
이성의 능력이잖아요. 이성. 그죠? 아까 사유의 올바른 길이라고 했잖아요. 이성. 이성. 그래서 이성의 사용법이랑 관련이 돼요. 논리학. 이성의 사용법이랑. 네. 생각하는 법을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논리학. 생각하는 법. 근데 논리학 배우다가 생각하는 법을 까먹게 되는 <laughs> 그런 문제가 있는데 생각하는 법과 논리학이 관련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성과 관련된 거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삼박자가 같이 가야 돼요. 스토아 철학은 이 삼박자가 같이 간다. 자연학과 윤리학과 논리학. 구체적인 삶, 우주와 인간의 삶, 그 다음에 그 안에서의 우리 이성의 움직임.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세 가지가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막 여러 가지로 비유해서 많이 표현하는데, 예를 들어 계란의 비유를 하자면, 계란의 논리학은 계란의 껍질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흰자가 윤리학, 노른자가 <laughs> 자연학. 이렇게 돼요. 노른자가 자연학. 네. 숲으로 비유하면 숲의 나무는 자연학, 그 열매는 윤리학, 그 다음에 숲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논리학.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 우주, 세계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인간의 삶, 그 다음에 이성, 이 세 가지를 전방위적으로 훈련해 가는 것이 스토아주의가 생각하는 철학. 그리고 이 결과물로 이루어지는 게 우리의 탁월함, 덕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구도예요. 기본적인 구도. 그러니까 이 세네카가 자기의 이 철학적 사유를 펼칠 때도 자연학적인 베이스 위에서, 이게 노른자잖아요. 그렇죠? 이 자연학적인 영양분을 통해서 흰자가 그걸 감싸고 있는 이 윤리학의 세계를 설명하고 이것을 움직이는 전반적인 형식, 그게 이성, 논리학 이렇게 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세네카는 이게 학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학제적으로 이걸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다루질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다 읽으셨죠? 지금 나와 있는 거 거의 다 읽으신 거예요. 편지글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에세이 비슷하게 우리가 오늘 생각하는 그런 식의 것들로 많이 남아 있어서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의 이제 학문적인 느낌을 주지, 이렇게 학제적인 느낌을 주지는 않는데 이런 식의 거를 기본적인 구도로 자기의 철학을 펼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스토아 철학의 오랜 전통이기도 하고, 아이고, 사실 이 우리가 푸코가 세네카나 그 다음에 에픽테토스, 그 다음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를 다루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스토아주의의 핵심인 것처럼 보이죠, 우리한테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피쿠로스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연대를 좀 보면 에피쿠로스가 사망을 한 게 기원전 270년이에요. 270년. 270년이거든요. 근데 스토아 학파의 창시자로 알려진 사람이 제논인데, 제논. 혹시 그 제논이랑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제가 보기에 헷갈리지 않으실 것 같아요. 왜 제논은 그 제논을 모르시기 때문에. 근데 그 제논이 누구냐면 아킬레우스와 거북이의 그 모순? 이런 무한의 모순에 관련해서 제논이라는 사람이 많이 이야기되는데 그 사람 말고 스토아의 제논인데요. 이 제논이 아테네에 도착한 게 BC 300년이에요. 여기 와서 공부를 하면서 스토아주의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에피쿠로스가 사망하고 나서 거의 이제 스토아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BC 300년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주로 공부하셨던 스토아가 지금 기원 후 1, 2세기잖아요. 그죠? 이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게 스토아가. 그래서 이게 이제 제논, 크리시포스 이런 사람들을 초기 스토아파라고 부르고요. 중기가 있고 기원후로 넘어오는 요 시기 1, 2세기로 얘기되어지는 이 후기 스토아파에 세네카랑 에픽테토스라든지 그 다음에 아우렐리우스라든지 이런 사람이 들어가요. 근데 이 세네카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이제 논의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후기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스토아주의 안에 넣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논쟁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전히 그래도 스토아주의다라고 보는 이게 이제 큰데 이 논란을 부르게 되는 게 사실은 푸코의 관심사이기도 한 것 같아요. 푸코의 관심사. 그러니까 그 어떤 경계선, 푸코가 관심 있어 하는 게 그 경계선이라고 그랬잖아요. 경계선. 그 괴물이 어떻게 출현하는가. 괴물이 어떻게 출현하는가. 그 계보학을 탐사하는 그 중심에 이제 오히려 세네카를 놓고 이걸 보고 있어서 세네카가 굉장히 이렇게 복잡한 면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토아주의의 전통을 이어받으면서도 스토아주의의 어떤 지점들을 넘어서면서 기독교주의적인 요런 어떤 그 요소들을 좀 갖고 있는 이런 사람으로 세네카를 많이 보게 되는 거죠. 이쪽이 이제 증폭이 되면은 스토아주의로부터 떨어진 사람으로 읽게 되는 거고, 그죠? 그럴 때 이 세네카를 스토아주의로부터 좀 분리된 면으로 보게 되는 중요한 지점이 뭐냐면 영혼과 육체의 관계에 대해서 스토아가 보고 있는 면, 세네카가 보고 있는 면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냐면 육체와 영혼의 관계를 좀 대립되게 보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번 읽은 데에도 앞에 서문을 보면 그런 게 있죠. 아, 오늘 수업은 일단 제가 전체적인 설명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시간이 남으면 중요한 몇 가지 부분들을 같이 읽어보려고 해요. 이게 같이 읽다가 하면 설명을 다 <laughs> 못하고 항상 끝나서 전체 그 구도를 먼저 그려드리고 안에 있는 자세한 내용을 강독하는 방식으로 일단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육체와 영혼의 이분법적인 대립이에요. 이분법적 대립. 이거. 이분법적 대립. 그렇게 해서 육체를 조금 평가절하하고 그거를 이제 나쁜 것, 좋지 않은 것, 가치적으로 좋지 않은 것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혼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영혼 불멸 이런 쪽의 느낌을 주는 거죠. 이게 이제 세네카가 갖고 있는 문제점인데 스토아주의 이걸 딱 보니까 아시겠죠? 스토아주의다라고 하면 뭘 떠올리시면 좋냐면 완전한 일원론이에요. 완전한 일원론. 이 일원론적 체계를 계속해서 이 다듬어가는, 그리고 이 일원론적 체계를 계속 깨는 것에 대한 논쟁들, 이게 이제 몇백 년을 이어온 거거든요, 스토아주의. 그래서 스토아주의의 핵심은 일원론이에요. 우주적 일원론. 우주적 일원론. 그런데 세네카한테는 이원론적 성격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러는데, 그래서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세네카의 철학에 누구의 철학이 접목이 됐다고 많이 얘기가 되냐면 플라톤의 철학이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가 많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지점을 봐야 돼요. 이 세상에 대한 이분법적이고 영혼을 우위에 두고, 존재론적 우위에 두고 이 육체적인 세계, 그 다음에 세속적인 세계에 대한 경멸, 이거. 이 지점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여기에 이제 세네카를 이해하는 핵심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얘기를 세네카가 가지고 있는 스토아적인 색채들을 중심으로 저는 이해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분법적인 색채라기보다는 어떻게 일원론적인 세계를, 즉 스토아주의적인 이 철학의 베이스를 갖고 있는가, 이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스토아 철학의, 아까 말했던 스토아 철학의 일원론, 이거의 큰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스토아 철학도 이 천체, 하늘의 세계와 땅의 세계를 구분을 해요. 대지의 세계. 우리가 볼 때 세 개로 나눠져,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세 개로 나눠져 있죠. 뭘로? 하늘과 대지. 그 다음에 그 가운데를 연결해주는 공기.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어요. 공기가 엄청 중요해요. 오늘 이 스토아 철학의 핵심을 이루는 것 중에 하나가, 읽으신 분들은 기식이라고 해서 계속 표현이 되거든요. 기식. 이게 숨결이거든요. 숨결. 이 문제가 중요한데, 여튼 먼저 하늘과 대지는 분리되어 있다. 그렇지만 이것과 이것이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우주를 이루는 하나예요. 하나. 하나라는 개념이 있어요. 우리의 물질적 기반이라고 하는 이 대지도 이 세계, 우리가 살아가는 바탕이고 우리한테 속한 거예요. 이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분리는 따로따로 분별해서 이해는 하지만 이걸 하나의 단일한 우주로 이해한다. 이 단일성에 대한 이해가 이제 스토아를 이해하는 핵심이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일단 전체 우주가 그렇게 나눠져 있다라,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하나다라고 하는 이 측면과 함께 이 우주를 크게 보면 일단 모든 우주는 다 물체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말해요. 이거를 소마, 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게 물체들. 그런데 이 물체들, 아까 그 육체와 영혼과 비슷해요. 이게 이제 육체로 많이 쓰이는 말이기도 한데 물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물체는 그냥 죽어있는 애들이 아니라 모든 물체 할 때는 숨결이 들어가 있어요. 숨결이. 그래서 물체와 함께 이루는 그 숨결을 프네우마라고 불러요. 여러분들이 책에서 기식, 숨이라고 부른 거예요. 프네우마. 라틴어로 corpus 이렇게 부르는 이렇게 프네우마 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프네우마 얘기는 좀 이따가 더 드릴게요. 이게 이제 그 운동의 원리이기도 하고 이 세계의 어떤 그 본성을 나타내 주는 거기도 한데 프네우마 얘기는 일단 좀 이따가 드리고 물체와 프네우마도 그렇고 이 하늘과 대지도 그렇고 중요한 것은 이것들이 이런 식으로 구별해서 이야기는 하지만 분리된 것들이 아니고 어디에 크게 우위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럼에도 기본적으로 이 스토아 학파가 이 세속적인 거, 우리가 흔히 세속적인 거라고 부르는 이 세상의 것에 대한 가치를 논하는 지점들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덕, 아레테, 이 탁월함 이라고 하는 거에 비해서 세상의 것은 그 가치가 떨어진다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의 것이 가치가 떨어진다고 해서 아, 저건 가짜라든지 아니면은 경멸해야 될 거라든지 이런 방식, 뭐라고 말해야 될까? 아예 존재의 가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스토아한테 세상의 것은 덕성에 비해서는 가치가 낮지만 덕성을 이루기 위한 기반이에요. 덕성을 이루기 위한 기반. 그러니까 좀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사는 기반은 세상의 것이에요. 세상의 것. 근데 이 세상의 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얘네들을 잘 사용해서 어디에 이르러야 되냐면 덕에 이르러야 돼요. 덕. 이렇게. 그러니까 세상의 것은 덕에 비해서 덕만큼 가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무시하거나 버려야 할 게 아니라는 거죠. 덕에 이르는 이 발판이 되는 거고 우리 삶의 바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상의 것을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아디아포라라고 그래요. 아디아포라. 세상의 것을 아디아포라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라틴어로 번역을 하면 영어로 쓰면 이거예요. Indifferent 하는 거예요. Indifferent. 아이고, 틀려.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디아포라라는 말을 니체가 몇 번 써요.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 서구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낯선 언어는 아닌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아디아포라인데 영어로 쓰면 indifferent라는 뜻이에요. Indifferent. 그러니까 세상의 것은 indifferent한 거예요. 스토아학파한테. 그럼 indifferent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간단히 말하면 별로 관심이 안 가는 애인 거죠. 무관심이잖아요. Indifferent라는 말의 첫 번째 뜻은 뭐냐면 보이시죠? Indifferent. 보이시죠? Different 뜻이 뭐예요? Different. 다르다, 구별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indifferent라고 하는 건 별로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구별. 자, 왜 구별이 안 될까요?
관심이 없으니까. <laughs> 우리가 관심 있는 건 구별이 엄청 잘 되잖아요. 그죠? 근데 관심이 없는 건 구별이 안 돼요. 그래서 indifferent 라는 말은 무관심이라는 뜻도 있지. 무관심이라는 뜻과 무차별이라는 뜻을 다 갖고 있어요. 무관심, 무차별 두 가지 뜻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것은 별로 관심이 가지 않는 애다. 이런 뜻인 거죠. 별로. 별로 나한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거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의미인 거지 그것이 가치적으로 굉장히 경멸할 만한 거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장애물이거나 가짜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세상의 것에 대해서 indifferent한 걸로, 아디아포라한 걸로 여기는 것. 이게 세네카가 갖고 있는 스토아적 색채고 이걸 이해해야 돼요. 세상의 것. 왜냐하면 플라톤한테 영혼과 육체가 혹은 하늘과 대지가 구분이 될 때 플라톤한테는 이 대지의 것이 경멸할 만한 것이에요. 경멸할 만한 것. 그래서 이건 가짜고요. 원래 내 게 아니에요. 원래 인간의 것으로 들어있지 않은데 속아서 그렇게 됐든지 아니면 죄를 받아서 그렇게 됐든지 하여튼 그런 거예요. 원래 우리에게 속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속고 있는 거예요. 우린 가짜. 그리고 원래 우리한테 속하지 않은 것일 뿐더러 걔 때문에 하늘로 못 가요. 영혼이 제대로 이 덕으로 못 가요. 그러니까 스토아주의가 세상의 것을 아디아포라라고 indifferent한 것으로 보는 것과 플라톤이 그것을 가짜이자 장애물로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른 입장인 거죠. 그래서 세네카도 이 대지의 것을 가짜나 장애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아디아포라한가, 이거를 깨닫는 거예요. 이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스토아 철학의 이 색채, 세네카 속에 들어있는 두 번째는 이 우주를 이론적으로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유기적인 어떤 통일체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디서 보셨냐면 번개와 우레에 대하여 앞부분이에요. 692쪽 한번 펴보세요. 그 앞부분을 읽어보셔야 돼요. 그 앞부분을. 692쪽부터 쭉 나오는 이제 기식 얘기, 그 다음에 긴장 얘기 이런 게 계속 나오거든요. 이 부분은 오늘 시간이 되면 읽을 텐데요. 여기에 뭐를 구분하는 얘기가 나오냐면 연속체랑 합성체를 구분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먼저 정리를 드리면 스토아 일원론을 제가 오늘 세 가지 정도로 이 세네카 속에서 좀 초점을 잡고 가야 되는 세 가지 지점. 이게 기독교적이지 않고 플라톤주의적이지 않다라고 해서 세 가지를 봐야 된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텐데, 그 첫 번째가 지금 말씀드린 아디아포라라고 하는 면, indifferent하게 느끼는 거지 그걸 경멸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가 되는 거고, 두 번째가 이 유기적 통일성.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두 개를 하나를 가짜나 장애물로 여기거나 이런 게 아니고 이거를 이원론적 대립으로 보지 않는다. 대립으로 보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죽음에 대한 입장이에요. 요거 세 가지인데 이거 먼저 써놓고, 써놓으셨죠? 이거 지울게요.